자, boosting. 오늘 제가 학회에서 이렇게 요거를 boosting에서 얘기를 할 때 너무 수리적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약간 직관을 놓치고 조금 그 수식만 계속 보다가 말았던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수식 제가 사실 이게 boosting 부분에서 그 뭐지, 머신러닝 from Probabilistic View 그 책에 있는 그 수식을 다 풀어 쓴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거기에서 두 줄, 세 줄로 있는 거를 제가 여기 뒤에 보면은 엄청 지금 자세하게 써놨어. 보면은 되게 되게 자세하게 써놨어. 다 엄청 자세하게 써놨어. 근데 이거를 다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그냥 여기 어떤 방법인지 그거에 대해서 직관만 조금 얻어가면은 될 것 같아서 오늘은 그렇게 직관을 얻는 걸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직관, boosting은 뭐냐면은, 요거로 해야죠. 자, 얘는 기출문제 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뭔 말이냐? 자, 내가 기출문제가 뭐 1차, 2차, 8차 기출문제가 있어. 내가 이거를 만약에 내 한 명이 동시에 풀면은 다 반 50점을 맞아. 요거를 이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 씁시다. 여기 새로운 거에다가 여기다. 자, boosting은 기출문제 풀이다. 모의고사 풀이 뭐 해도 돼요. 자, 1차 모의고사, 2차 모의고사 해가지고 8차 모의고사가 있어. 자, 내가 이거를 동시에 다 풀면은 다 50점 맞아. 50점, 50점, 다 50점 받아. 즉, 나는 약한 러너예요. Weak learner. 시험만 보면 50점 받는 그런 weak learner예요. 여기서 50점이라는 거는 그냥 반반, 그렇게 칩시다. 그렇게 칩시다. 그거를 그냥 이지선다 해가지고 그냥 반반 찍은 거예요. 그치? 50점이야. 근데 만약에 내가 한 번 여기서 50점을 받았어. 50점을 받아가지고 여기에서 1차에서 틀린 문제를 더 열심히 보는 거야. 1차에서 틀린 문제를 더 열심히 봐가지고 다시 2차 시험을 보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1차 시험에서 틀렸던 문제는 2차 시험에서는 이제 내가 맞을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다 똑같은 시험 문제를 보는 거야. 똑같은 시험 문제. 똑같은 시험 문제인데 내가 틀린 문제에 더 비중을 많이 주는 거야. 틀린 문제에 비중을 더 많이 줘가지고 틀린 문제를 이제 맞은 문제를 비중을 좀 덜 주고 틀린 문제의 비중을 더 많이 주면은 50점에서 뭐 조금 이제 어떤 점수 상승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8번 혹은 몇 번을 반복하고 나면은 결국에는 처음에는 그냥 똑같은 dataset에서 50점짜리를 이렇게 틀린 문제에다가 더 집중하는 식으로 하면은 이 전체를 다 합한 이 learner는 요 각각의 learner는 병신 바보지만 이 8번의 테스트를 거친 learner는 되게 좋은 learner가 될 수 있다. 이게 바로 boosting이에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boosting의 직관을 한번 얻어보면은 약한 모델들도 계속 쌓이다 보면 강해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찍는 것보다 조금 나은 약한 모델을 아무거나 가져오 봅시다. 이게 아까 얘기했던 weak learner예요. Weak learner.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binary classification이면 그러니까 random guess가 반반 찍는 거잖아. 요것보다 조금으로 나은 게 y는 1 개수가 좀 더 많으면 다 y1로 보는 그게 약한 모델이라고. 아까 보던 경우는 여기서 그냥 뭐 반반 찍는 것보다는 그냥 다 무조건 1번 찍는 거예요. 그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한 모델을 가져와. 그래서 이 약한 모델이 틀린 부분에 집중해서 강하게 키우는 거야. 틀린 부분에 집중하는 거야. 그래서 뭐 이렇게 boosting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Adaboosting, 뭐 gradient boosting, 뭐 LT boosting 여러 개 있는데 다 똑같아요. 방법은 뭐냐면은 자, 일단은 약한 모델을 일단 피팅 해보고 이 약한 모델, 이 모델로 피팅 해보고 전체 에러를 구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모델의 전체 에러를 구하고 그 다음에 그 틀린 가중치에 틀린 문제에 높은 가중치를 주고 맞춘 부분에는 낮은 가중치를 부여하는 게 두 번째. 그래서 이렇게 가중치가 부여된 관측치를 요거를 뭐냐면 마치 새로운 관측치로 보는 거예요. 여기에 이 약한 모델을 또 학습시키는 거예요. 이 과정을 T번 반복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식이에요. 그림 먼저 봅시다. 그림 예시를 들면은 자, 이렇게 생겨먹은 데이터가 있어요. 플러스 그 마이너스 그 binary classification 같은 경우죠. 여기에서 일단 weak learner 하나를 넣어봅니다. Weak learner는 그러니까 decision tree에서 weak learner는 그냥 평행한 선이에요. 우리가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decision stump라고 합니다. 왜 stump를 하냐? 얘는 노드가 이렇게 그러니까 split을 한 번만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 위에서 아래 볼 때 여기 밑쪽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얘는 decision stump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나눠봤을 때 그럼 얘는 맞지만은 요 놈이 틀리잖아. 그럼 요 놈에다가 가중치를 확 부여하는 거야. 지금 맞았던 놈들은 이렇게 미세하게 줄어들었지, 이렇게. 근데 틀렸던 놈은 가중치가 확 확 줄어든 거야. 확 확 늘어났지. 그러면 이렇게 된 거를 마치 새로운 관측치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볼 건데 이 에러가 이렇게 되면은 내가 얘는 틀리고 싶지 않아.
요 놈은 틀려도 돼. 얘는 틀리고 싶지 않아. 그러면 선을 여기다가 긋겠죠. 그러면 또 얘네들이 틀리잖아. 얘네들 또 키워주는 거고, 맞은 애들은 줄여주는 거고. 이런 식으로 또 하면은 또 여기 하는 거고. 그쵸? 그러면은 각각의 모델, 얘도 각각의 이게 여기 decision stump고, 얘도 하나의 decision stump고, 얘도 하나의 decision stump인데 그냥 모델 관측치가 다른 거죠. 관측치가 마치 다른 거죠. 얘는 뭐냐면은 이 개수가 늘어났다고 보면 돼. 이게 파이 normal한 파이 normal한 플러스가 두 개 생겨가지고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새로운 관측치에다가 decision stump를 다 피팅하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이 decision stump에다가 다 합치는 거야. 어떻게 합치냐면은 이건 뭐냐면은 얘는 0.42, 얘는 0.65, 얘는 0.92인데 얘는 모델의 importance예요. Importance인데 얘는 에러에 반비례합니다. 즉 좋은 모델은 importance가 높게 추정하는 거예요. 보면은 여기는 이게 0.92죠. 즉 요 관측치에 대해서는 이 모델의 에러가 가장 적으니까 요거를 가장 내가 신뢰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다 합쳐가지고 요 놈이 부호를 보는 거예요. 왜 부호를 보냐? 얘는 이제 여기서 그 플러스라는 거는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라는 거는 마이너스 1이니까 그냥 결국에 어떤 지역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는 이제 이 지역을 예로 들어 보면은 여기 지역은 여기는 0.42만큼 마이너스고 0.92만큼 마이너스 0.92고 여기 플러스 0.65니까 이 지역은 마이너스 0.42 플러스 0.65 빼기 0.92니까 얘는 0보다 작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로 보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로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Adaboosting입니다. 왜 Adaboost? 이 Ada adaptive boosting인데 얘는 어디에 쓰냐면 주로 binary classification을 많이 쓰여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관측치를 이제 가중치를 균등하게 매겨가지고 매겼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한번 이제 아이고 이거부터 시작하는구나. 처음에는 균등하게 매겼는데 그냥 이렇게 뭐 각 decision stump 같은 걸로 그냥 이렇게 아무거나 학습시키는 거야. 그래서 에러를 계산할 건데 이제 에러를 이제 여기에 주어진 관측 가중치 가지고 이제 가중평균 해가지고 에러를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에 틀렸던 거를 또 틀리면은 에러가 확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전에 맞았던 걸 틀리면은 에러가 그만큼 많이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구한 이제 엡실론을 가지고 에러를 가지고 이제 importance를 정의하는 거야. 이게 모델 전체의 에러잖아. 에러를 가지고 여기 알파를 정의하면은 요게 엡실론이 에러가 올라가면 얘가 내려가요. 그러니까 에러가 크면 클수록 importance가 낮은 거고 에러가 낮으면 importance가 높게 정의하는 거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래서 모델 전체의 importance랑 이렇게 계산했지. 그러면은 거기다가 이제 관측치 가중치를 또 업데이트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관측치 있었는데 맞은 놈이야. 맞은 놈이면은 요거만큼 내가 곱해주는 거야. 근데 이게 뭐냐면은 자, exponential function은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을 거야. 이 알파 t라는 거는 플러스인 거잖아. 맞은 거는 가중치가 요거만큼 안 주어지는 거야. 근데 틀린 거는 가중치가 요거만큼 확 늘어나는 거지. 그치? 그래서 가중치 이렇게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 요걸 가중치 업데이트 하는 게 요거겠죠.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다 더해서 0 되게끔, 다 1 되게끔 나눠준 거고, 요거를 가지고 또 우리를 뭘 하냐면은 fm 플러스 1 x라는 거를 또 피팅합니다. 그쵸? 예. 아니죠. 여기서는 f까지 안 나왔으니까 여기서 뭘 피팅하냐면은 hm 플러스 1 이거를 m이 아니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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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피팅. 마지막으로 그냥 다 더한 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뭐 사인 보는 거고. 여기까지만 알면 돼요. Adaboost는. 그래서 이런 더 쿨한 이제 것도 가능하다. 요거는 이제 decision tree가 아니라 그냥 어떤 linear decision boundary를 그리는 어떤 방법인데 이런 것도 그냥 한번 linear LDA, 한번 linear decision boundary를 그리는 거를 여러 번 이제 샘플 이제 가중치를 업데이트하면서 쭉쭉쭉쭉쭉 그려 보면은 그리게 되면은 결국 이런 식으로 완전 멋있는 게 가능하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냐 이게 뭐냐 이렇게 또 빡빡빡빡 이렇게 선을 많이 그을수록 에러가 줄어든다. 이런 게 있는데요. 이것도 이런 쿨한 것도 가능하다. 이제 boosting을 이제 좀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 근데 자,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Adaboosting이 좋은 이유는 애초에 이 방법이 뭐를 추정하는 거냐면은 log odd를 추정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 말은 뭐냐면은 까똑이 왔네. 끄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log odd를 추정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얘는 뭐냐면은 loss function을 최소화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좀 technical한 얘기인데 굉장히 좀 많이 좀 그러니까 얘기인데 한번 봅시다. 자, 간단히 보면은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일단 요거는 ABM 모델이에요. 요거는 우리가 첫 시간에 봤던 것처럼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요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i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요거 앞에 나와 있어. 그치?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요거를 이제 우리가 요거로 우리가 추정을 하는 거잖아. yi를. 그럼 yi하고 fx 추정값에 어떤 우리가 어떤 loss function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그쵸? 만약에 loss function이 squared error이면은 두 개 빼서 제곱한 거고 absolute error이면은 뺀 거의 절대값이고 exponential error loss이면은 이렇게 한 거고 로그로 쓰면 이렇게 한 거고 하는 건데 요거를 이제 이 loss를 사실 보면은 loss가 요거일 때, 예를 들어서 요거일 때 얘는 뭐냐면 사실 평균이야. 이 loss의 평균이야, 평균. 왜? 요 앞에 뭐가 생략된 거냐면은 요 앞에 n분의 1이 없는 거거든. 그냥 n분의 1 곱한 거 자체는 뭐 minimize 하는 영향 안 주니까 그냥 빼버린 거야. 얘는 결국은 뭐냐면은 요거를 minimize 하는 거 똑같아. 요거를 minimize 하는 건 뭐냐? 우리가 알죠. 요거는 이제 요거를 이제 미분해가지고 하면 되겠지만은 요거를 minimize 하는 요거는 요겁니다. xi가 주었을 때 y의 조건부 기대를 구하는 게. 그러니까 뭐냐면은 loss function을 이렇게 정의해 버리면은 우리 요거를 minimize 하는 f는 바로 요 놈이고 또 loss function을 예를 들어서 요렇게 정의해 보면은 요거를 minimize 하는 놈은 f는 바로 요 놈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얘는 뭐예요? 얘는 이걸 알아 구할 수 있지. 파이 i도 결국은 뭐냐면은 요거잖아. 근데 문제는 요 놈을 우리는 몰라. 아니, 애초에 요거 알았으면은 굳이 고생하면서 decision tree 짜거나 뭐 우리 회귀분 사건 안 하지, 그치? 요거를 모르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구할 수 없어요. 대신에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를 이 이 이 그 요거의 모수를 구할 수 없어. 이 요놈의 모수를 구할 수 없는데 대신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해. 어떤 알고리즘을 짜가지고 얘를 이제 그래도 우리가 데이터에서 구할 수 있는 이 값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짜는데 그게 바로 이제 boosting 방법이에요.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Adaboosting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Adaboosting의 부분은 우리의 목적 함수는 여기에서 그 모든 boosting에서 목적 함수는 여기 loss function에 따라 다른데, 자, binary classification 경우에서 loss function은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은 loss function이라는 거는, 자, 봅시다. 자, 이것만 봅시다. 얘는 뭐냐면은 자, y는 마이너스 1 혹은 1이에요. F는 yi 추정인데 얘도 마이너스 1 혹은 1이에요. 추정이 맞으면은 얘네들 곱한 게 1이 되겠지. 그쵸? 얘네들 곱한 게 1이 되겠죠. 추정이 맞으면. 얘네들 곱한 게. 그러면은 요 값이 어디에 있냐면은 값이 요걸 내가 잘못 적은 것 같아. 이게 없어야 되지, 그쵸? 추정이 맞으면은 얘가 1이 되었으니까 loss가 없는 거고, 추정이 틀리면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이만큼 loss가 있는 거고, 결국에는 요 값 되는 거죠. loss는 이렇게 얘는 0이고 얘는 1이고. 근데 loss function은 이따구로 정해버리잖아. 얘가 미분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얘를 구할 수가 없어요. 이 f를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걸 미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exponential loss function 정의하는 거야. 여기에서 exponential loss function은 뭐냐면은 그거예요. 자, 이렇게 정의되는 거야. 원래는 이제 만약 그래서 맞을 때에는, 여기가 맞을 때에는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 exponential 게 마이너스 1이고 틀릴 때에는 가 exponential 1이 되게끔 하는 게 바로 exponential loss function이에요. 근데 이 exponential loss function을 요걸로 가정을 할 경우에는 요거의 minimizer, 요거의 population minimizer는 log odd예요. 여기 봤죠? 요걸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제 요거를 만약에 요걸 안 다 쳤을 때는 여기 요거 되는 거예요. 이거 왜 그러냐? 요거를 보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요게 이제 x가 줬을 때 요놈의 식이잖아. 요놈의 조건부 평균을 이 조건부 평균을 이제 loss function을 이제 population minimization은 x가 주어졌을 때 이 loss function을 최소화하는 거니까, 최소화하는 함수 f니까 fx에 대해서 이제 미분을 해보는 거야. 미분해보면은 요거 이 기대값은 결국에는 이게 이거는 이제 x가 주어졌을 때 y는 이제 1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둘 중 하나인 경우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요거를 이제 풀어 쓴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요거는 이제 여기에 숨어 있죠. 여기. 여기는 y가 1이니까 여기는 1 fx고 얘는 y가 마이너스니까 얘는 뭐냐? 마이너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그렇죠? 그래서 이게 플러스 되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어가지고 쭉쭉 해보면은 여기 나와. 그래서 여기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loss function을 exponential loss function으로 했으면은 그놈의 population minimizer는 요거예요. 근데 요거를 조건부 분포를 모르니까 이걸 직접 찾을 수 없어. 대신 F star는 모르지만 F의 hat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뭐냐면은 boosting을 쓰는 거예요. 그 말은 즉 boosting을 쓰게 되면 우리는 결국에는 요 놈을 추정하는 거고 요 놈을 추정한다는 건 결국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 loss function을 최소화하는 결과를 얻게 된다는 거야. 자, 봅시다. 어떻게 하냐? 주로 방법은 이거예요. 방법은 뭐냐면은 boosting이 대부분의 boosting의 방법은 어떤 난 첫 이렇게 ABM 모델 이렇게 놔둬두고 이렇게 이제 그 loss function은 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그냥 그 전반적인 모든 경우에서 이제 boosting의 알고리즘이 이렇게 돼요. 첫 번째는 이제 그 기존의 첫 번째 함수는 그냥 뭐 아무거나 아무 learner나 갖다 놓는 거야. 아무 learner 갖다 그냥 평균을 때리거나 혹은 뭐 그냥 이거를 때리거나, 그렇죠? 가장 많은 비율의 log odd를 2분의 1 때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딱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exponential loss 이렇게 하면 돼. 그렇죠? 자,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 fx0x는 이게 아닌가? 맞나? 어, 맞다. 어, 이게 맞구나. F0x는 yi랑 아니야. 얘는 잘못 적었다. 얘는 여기 아니라 이게 내가 알기로는 여기 돼야 돼. Exponential loss 당연히 classification 경우니까 그 범주가 그 이거 뭐냐 이 추정 확률이 최대가 되는 그 범주겠죠. 그러니까 제일 그 영역에서 제일 범주가 많은 그 놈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n번째 반복에 할 때 어떻게 했냐면은 자, yi랑 뭘 차이냐면은 자, 얘는 이제 이전의 learner예요. 얘는 이제 m 단계에서 추가되는 놈이에요. 추가되는 learner.
결국 얘는 뭐냐면은 얘는 결국에는 이전까지 있었던 모든 얘를 다 합친 놈이 된 거고 이 n번째 단계에서 얘를 추가해 주는 거야. 얘를 추가해 주는 건데 어떻게 추가해 주냐면은 얘를 여기 이 learner에 얘를 추가했을 때 요놈이 loss function이 최소화가 되는 베타랑 감마를 고르는 거야. 감마는 여기에서 이 basis function의 모수이고 베타는 요 learner에 내가 얼마큼 비중을 줄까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은 이제 FM이라는 결국 이런 식으로 recursive하게 지금 정의가 되는 거예요. 실제 여기 이제 뭐 new를 하는 걸 learning parameter를 네, 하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n번을 이게 n번째가 이건데 여기서 계속 반복하면서 이제 CB 에러의 최저점에서 이제 멈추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거를 뭐냐면 forward stepwise additive 모델. 그래서 이거를 forward stepwise 앞쪽 반영을 나아가는 거고 이거를 additive 모델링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AdaBoost 같은 경우도 이 맥락을 살펴볼 수 있어요. AdaBoost도 시킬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 이렇게 쭉쭉 한번 쭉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천천히 넘길게요. AdaBoost는 이런 거고, 그러니까 얘는 이런 의미 가지고 이런 의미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은 아까 처음에 살펴봤던 이거 있죠. AdaBoost 뭐냐? 처음 봤었던 AdaBoost 알고리즘 있죠. 여기에서 이게 왜 이렇게 정의됐는지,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를 이거를 설명해 주는 게 다 이 뒤에 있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제 생각에는 관심 있는 사람 말고는 몰라도 될 것 같아. 쭉, 쭉 하고 요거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되게 싸해지더라고. 되게 별로 약간 좀, 저는 약간 이런 거 있으면 다 알고 싶은데, 근데 요거를 사실 요거를 아냐 모르냐가 그렇게 큰 차이가 상관이 없어요. 데이터 분석을 할 때. 결국에는 이제 어떤 직관에 따라서 나온 방법인지만 알면 되고 어떤 상황에서 잘 쓰이고 뭐 가정이 뭔지 뭐 이런 것만 알면 되니까 이런 거는 이제 한번 해보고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좀 보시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거는 고 가지고 가정적 데이터 뭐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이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자, n번째에서 결국에는 우리는 n번째에서 이렇게 n번째의 모델은 n-1번째의 모델에다가 요거를 더한 건데 요 놈은 어떻게 정의되냐면은 자, 요 놈은 어떻게 정의되냐면은 자, 가중치가 얘는 뭐냐면은 틀린 횟수의 가중합이에요. 그러니까 뭐냐, 어떤 가중합이냐면은 틀린 거 또 틀리면 에러가 확 올라가고, 그쵸? 맞은 거 틀리면 이렇게 에러가 막 조금밖에 안 되는 뭐 그런 식으로 보면 이거는 이전 단계에서 정의됐던 가중치이고 이거는 이제 틀림 횟수니까 예를 들어서 i번째 관측치가 가중치가 굉장히 큰데 틀려버렸어. 그러면은 이 에러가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이 에러를 최소화해 주는 게 바로 최소화해 주는 이제 함수를 바로 우리가 세타 mx라고 보는 거고 이 사이 이건 뭐지? 뭐였지? phi a로 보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베타 m이라는 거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요거를 이제 안 상태에서 얘를 여기에 대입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error rate라는 거는 결국에는 전체 이제 가중 전체 중에서 틀린 비율인데 그거를 이제 가중치에 따라서 이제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 단계에서 가중치가 큰 놈은 이전 단계에서 틀려가지고 가중치가 커진 놈은 마치 데이터 두 개 같은 혹은 세 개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이제 가중치를 또 업데이트 할 건데 업데이트 어떻게 해주냐면 뭐 쭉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자, 틀리면은 이전의 가중치에다가 이 모델의 importance만큼 조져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딱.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 틀렸어. 처음 틀리면은 이제 n분의 1 가중치였다가 처음 틀리면은 n분의 1 곱하기 exponential 베타 1만큼 가중치가 나타나죠. 또 틀렸어? 그러면은 n분의 1 곱하기 exponential 베타 1 플러스 베타 2만큼 가중치가 나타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내가 맞았어. 맞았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서 n분의 1 exponential 베타 1 플러스 베타 2 빼기 베타 3만큼 가중치가 감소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맞게 되면은 얘나 얘나 결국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야. 맞게 되면은 요거는 if correct이면은 얘는 WIM exponential 마이너스 베타 m이거든. 그치? 그 때문에 맞게 되면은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각각의 관측치에 대해서 이렇게 가중치가 쭉쭉쭉 업데이트 되는 거예요. 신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가중치가 업데이트된 가중치에 대해서 또 여기서 fm 플러스 1을 피팅 하는데 이 즉 베타 m 플러스 1이랑 세타 m 플러스 1 이렇게 피팅하는 거 똑같아. 그치? 방법도 똑같아. 그래서 이 알고리즘 보면은 간단해. 복잡해 보이지만 간단해요. 초기, 가중치 초기화, 가중치 초기화 해가지고 초기화된 가중치에서 아무거나 해. 그래서 전체 가중치된 에러를 구해. 에러를 가지고 모델의 importance를 구해. 요 importance에 따라서 가중치마다 이제 관측치마다 틀린 놈을 조져버리고 맞은 놈은 이제 살짝 줄여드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구한 이제 알파 m이랑 세타 m들을 다 합쳐가지고 그놈의 부호에 따라서 하는 거.
간단해요. 간단한데 이해를 하면 간단한데, 그죠? 근데 이 정도까지 직관만 알고 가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ISR 책에서는 boost에 대해서 얘기가 좀 너무 빈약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다 Adaboost 부분은 진짜 그 머신러닝 from Published Perspective 거기서 다 가져온 거예요. 좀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